가고 있습니다. 지금 병력들이 뭐 멀리서도 이렇게 보내죠. 네, 안녕하십니까, 꾸야입니다. 자, 오늘도 드디어 구조물들을 점령하는 날이 되었습니다. 저는 현재 12레벨 타일을 고정적으로 먹고 있고요. 13레벨에 도전했었어요. 먹긴 먹었는데 보시다시피 충성도가 아직 많이 모자라서 피해가 어마어마하네요. 전투력이 많이 내려갔죠. 자, 오늘의 첫 타겟은 체크포인트, 2레벨 체크포인트예요. 제 예상에는 아무런 문제없이 점령이 가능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자, 그럼 배너맨을 기다렸다가 배너가 설치되는 대로 공격을 시작하겠습니다. 자, 배너가 바뀌었는데 아직 공격을 하지 않는 이유는 다들 아시죠? 네, 이 녹색 배너가 와야만 공격이 시작됩니다. 자, 빠르게 빠르게 공격을 보냅니다. 오늘은 제가 좀 가까운 곳으로 미리 이렇게 자리를 잡아놨어요. 자, 또 많은 사람들이 공격이 시작됐죠. 확실히 레벨 1 체크포인트보다는 조금 시간이 걸립니다. 내구도가 레벨 1보다 2배이기 때문에 레벨이 올라갈수록 내구도가 급격히 증가해요. 자, 힘들 내세요. 빨리빨리 먹고 우리는 다음 타겟으로 가야 합니다. 와, 사람들이 스킨이 많아요. 그래가지고 이 파란색 용 같은 경우는 지난 에덴에서 엘리트 50레벨을 달성하면 보상으로 줬어요. 그래서 저도 가지고 있습니다. 호박마차 아직도 <laughs> 보이니까 귀엽네요. 그죠? 자, 공격을 하면서 몇 가지 또 있었던 웃지 못할 일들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지난 121 서버에서 플레이하던 친구가 있었어요. 그 친구는 굉장히 개인주의적이고 해적질이라 그러죠. 그 말 그대로 자신이 마음에 들지 않으면 그냥 무조건 공격부터 하고 보는 그런 성향을 가진 친구가 있었습니다. 그 친구가 결국에는 저희의 등살에 못 이겨 저희의 적들이 서식하는 128 서버로 이민을 갔어요. 그런데 그곳에서조차 인정받지 못하고 사람들에게 좀 핍박을 받은 모양이에요.
그렇게 시간이 흐르고 세월이 흘러 몇 개월이 흐르게 되고 그 친구가 나름 자신의 그룹을 형성하게 됩니다. 그런데 그 그룹의 사람들은 대체적으로 그 친구랑은 그렇게 같은 성향을 띤 친구들이 아니었나 봐요. 결국 그 친구는 거기서도 고립되게 되고 소외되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번 에덴에 참여를 하게 되죠. 그 친구가 연맹을 만들었나 봐요. 뭐 모르는 연맹이 갑자기 저한테 띡 하고 메일이 와가지고 뭐 잘 지내냐 뭐 이런 식으로 묻더라고요. 저는 단순히 답변만 해줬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이 친구가 많은 관심을 보여요. 그러면서 뭐 지난 과거 이야기도 하면서 마치 추억에 빠지듯 우리가 예전엔 이랬지, 멍멍이 소리죠. 다 의미 없고요. 그런 식으로 이야기를 하더니 어느샌가 갑자기 저희 길드의 그 단체 채팅방에서, 저는 디스코드나 바이버는 하지 않아요. 대부분 라인에서 이야기를 하고, 왜냐면 바이버가 저는 대체적으로 PC로 게임을 플레이하기 때문에 바이버가 PC를 지원하는 환경이 별로 좋지 못하더라고요. 그리고 디스코드는 제가 121서버에서 악몽 같은 나날들을 보내면서 질려버렸습니다. 디스코드에 질렸어요. <laughs> 어쨌든 그래서 저희 단톡방인 라인 앱으로 저희 멤버들 중에 누군가가 묻습니다. 이 친구가 왜 우리 길드에 가입되어 있느냐. 저는 정말 기가 막힐 노릇이었죠. 아니 무슨 소리야? 지금 이 친구가 우리 길드에 가입이 되어 있다고? 아니 이건 무슨 또 뚱딴지 같은 소리야? 그렇게 하면서 제가 알아보기 시작했어요. 그랬더니 아니나 다를까 웬걸 같은 그 친구와 같은 연맹에 다른 제3자가 저희 연맹의 이제 간부죠. 알포 이상인 그런 이 운영진 중에 어떤 사람들과 대화를 마치고 저희에게 합병이 들어온 거예요. 저희는 아무 생각 없이 그것을 받아주게 됩니다. 당연히 그 친구에 대한 어떤 소식이나 뭐 정보는 없이 단순하게 우리에게 합류하고자 하는 친구들을 받아준 것 뿐이에요. 하지만 그 친구가 거기에 속해 있던 것 뿐이죠. 저는 정말 어이가 없었습니다. 아니 정말 철천지 원수 같은 그런 친구인데 우리한테 가입이 되어 있다니, 이건 뭐 얼마나 황당해요, 그죠? 너무 황당한 일이고 납득할 수가 없었습니다. 하지만 어쩌겠어요. 누군가의 결정이 그렇게 했다니. 그래서 다시 한번 제가 사람들에게 이야기를 합니다. 이건 뭔가 잘못됐다. 나는 이걸 원치 않는다. 그 부분에 대해서 좀 철저하게 체크를 해달라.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랬더니 사람들이 이제서 그 친구의 존재에 대해 인식하기 시작했고, 그 친구가 또 몇 가지 채팅을 하기 시작합니다. 제가 볼 때 관심종자 또는 문제를 만들려고 하는 어떤 그런 성향의 친구인 것 같습니다. 채팅에서의 큰 문제는 없었어요. 하지만 소위 말해서 저희 한국분들과 더불어 저희 핵심 멤버들 눈에는 정말 꼴보기 싫었죠. 자, 그렇게 해서 제가 결국에는 저희 리더이신 블루님께 허락을 받고 그 친구를 강퇴시키게 됩니다. 그렇게 해서 강퇴를 시켰더니 이 친구가 또 헛소리를 하고 다니나 봐요. 오늘 아침부터 정말 막 어이가 없는 소리들이 들려오기 시작하고 또다시 이 친구가 소위 말하는 언론 플레이죠. 또 채팅질을 시작합니다. 아, 정말 골치 아프고 마음에도 들지 않고 제가 싫어하는 스타일인데 모르겠어요. 이 친구를 과연 어떻게 처리를 해야 할지 마음 같아선 이 친구는 그냥 묻어버리고 싶습니다. 어쨌든 그렇게 해서 지금 내부적으로는 이 친구를 발견하면 그대로 폐허 속으로 지그시 들여밟아주기로 했습니다. 근데 아직은 모르겠어요. 이 친구가 과연 어떤 생각을 하고 있는지. 그리고 이 친구가 사실 이 게임이 여러 가지 별의 별 오만 가지 일들이 벌어지는 게임이기 때문에 저는 한편으로는 이 친구가 우리의 적의 첩자가 되어 무언가 스파이 활동을 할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아니면 말고요. 저는 그 친구에게 큰 관심이 없습니다. 그리고 만나면 그냥 죽여버릴 거예요. 자, 현재 다음 타겟을 위해 길을 연결하고 있습니다. 다들 열심히네요. 오늘 같은 경우도 저희가 게이트를 이렇게 지나가야 되는데 배너를 그냥 여기 박아버렸죠. 조금은 아쉬운 부분입니다. 오늘 배너맨 누군가요? 제 영상을 꼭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왜 안 보신 거죠? 제 영상을 보셨어야죠. 자, 저는 오늘 배너맨이 누구라고 말씀 안 드릴 겁니다. 네. 본인은 아실 거예요. 어쨌든 배너 감사드립니다. 항상 배너에 감사드리고 있어요. 정말 이게 게임이 단순히 하나의 그런 한 명의 그런 노력이 아니라 정말 무수한 사람들이 노력해서 만들어지는 게 에덴과 혼돈이 아닐까 싶습니다. 자, 이렇게 다음 종착지에, 다음 목표지에 미리 패드를 설치하기 위해 타일을 설치합니다. 자, 그리고 오늘 팁은 이제 슬슬 소규모 마을 등 이런 조금 큰 마을 같은 구조물을 점령할 시기가 왔죠. 지금 마을 근처에 보시면 이렇게 하얀색 선이 쳐져 있어요. 이 선 안에는 패드의 설치 시간이 절반, 즉 1시간으로 감소합니다. 어떻게? 이 마을을 소유하고 있는 길드원이 이 하얀 선 안에 패드를 설치할 경우에만 그렇습니다. 그리고 내가 속한 길드가 이 마을을 소유하고 있지 않다면 이 하얀색 선 안에는 패드를 설치할 수 없어요.
처음에 저도 이거를 <laughs> 처음에 몰라가지고 미리 준비한다고 이렇게 타일을 잘 박아놨어요. 그리고 나중에 되면 이제 패드는 한 번에 한 개밖에 소유를 할 수 없어요. 자신의 현재 위치 더하기 한 개 더. 그래서 마구잡이로 여러 개를 설치할 수가 없습니다. 이동하면서 하나씩 하나씩 설치를 해야만 하기 때문에 저는 현재 다른 곳에 패드가 하나 가지고 있고 미리 패드를 설치할 수 없어요. 그래서 그러면 다음 타겟을 먹고 그 다음 타겟이 마을이니까 타일만 먹어놓고 패드는 다음 타겟에 이동했을 때 설치해야 되겠구나 하고 바로 마을 옆에 나는 마을 공격해서 공격 점수 1등을 할 거야 하는 마음을 갖고 바로 옆에 타일을 이렇게 딱 설치를 박아둡니다. 이것처럼 이렇게 해서 4개를 박아놔요. 준비를 해놨는데 막상 다음 타겟을 다 먹고 패드를 딱 설치하니 패드 설치가 안됩니다. 네, 아주 황당했죠. 공격을 하러 가야 되는데 곧 시작인데 그런 일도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점 필히 확인하셔서 이 안에 패드를 설치를 도전하시는 일이 없도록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이게 정말 <laughs> 처음에 모르고 있다가 황당한 일들이 몇 가지 생겨요. 그 점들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어쨌든 이 하얀 선 안에는 해당 구조물의 소유권을 가지고 있는 길드원이 아니면 패드를 설치할 수 없습니다. 이 방어 인원에 대한 어떤 이런 보상인 것 같아요. 방어를 조금 수월하게 할 수 있도록 이 구조물을 소유한 길드원은 이 하얀색 선 안에 패드를 설치할 수 있고, 그 패드는 원래 설치 시간 2시간이 아니라 절반인 1시간만 소요됩니다. 이 점 참고하시고요. 이것도 전략적으로 굉장히 이용할 수 있어요. 그리고 쉴드에 대해서 하나 말씀드릴게요. 구조물이 쉴드라는 개념이 있어요. 물론 게이트는 쉴드가 없습니다. 하지만 제가 나중에 설명을 드리려고 했는데 미리 알려드릴게요. 저희가 이제 마을을 점령하고 나면 제가 한번 보여드릴 텐데, 마을에 보시면 점령을 한 뒤에 그 길드의 R4 이상이죠. 길드마스터와 R4 2명은 성과 동일하게 구조물에 쉴드를 칠 수 있어요. 이것 또한 2시간의 충전 시간이 필요하며 8시간 동안 지속됩니다. 이 점을 잘 활용하셔서 구조물들을 여러 개 먹잖아요. 그러면 적들이 만약에 공격을 해온다. 그럼 이쪽 저쪽 정말 골치 아픈 일이 발생합니다. 그런 부분을 미연에 방지하기 위해서 전략적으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 구조물은 쉴드가 쳐진다는 거, 물론 8시간밖에 안 돼요. 무제한으로 계속 쉴드를 칠 수는 없습니다. 이 점 참고하셔서 전략적으로 이용하시기 바랍니다.
저희 두 번째 타겟도 아주 간단하게 점령을 하죠. 일단은 체크포인트 레벨 1 같은 경우는 이렇게 보통 배너 없이도 충분히 간략하게 점령이 가능합니다. 첫날 저희가 배너를 써서 체크포인트 1을 5개를 먹었는데, 일단 기본적인 그 이유는 아무래도 에덴 첫 전투이다 보니 참여자를 정확히 장담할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이미 파악된 확실한 참여자들 위주로 멤버를 구성을 예상 정도로만 하고 있었기 때문에 안전하게 배너를 사용했는데, 당일날 보니까 뭐 멤버들이 충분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지나가는 체크포인트 1레벨들은 배너 사용 없이 가고 있습니다. 지금 병력들이 뭐 멀리서도 이렇게 보내죠. 굳이 꼭 가까이서만 공격해야 되는 것은 아닙니다. 조금 거리가 있더라도 자신이 공격에 가담하는 게 추후에 자기 길드의 이런 포인트에도 도움이 되고요. 그리고 자체적으로도 참여했다는 이런 아주 좋은 기분, 이 소속감이죠. 성취감 이런 것들을 얻을 수 있기 때문에 단 한 방만 치셔도 좋으니까 여러분들 많은 참여하시기 바랍니다. 자신의 길드에 또는 혼돈을 치르시면서 자신의 연맹에 일어나는 각종 이벤트들, 계획들 참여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자신이 강하거나 약하거나 이런 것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자, 저는 그럼 또 다음 타겟을 위하여 자리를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자리를 이동할 때는 이미 제가 패드를 어제 설치를 해둔 상태고요. 여기 화면에 보시면 이렇게 밑에 패드가 설치되어 있는 상태에서는 이 아이콘이 항상 떠 있어요. 항상 아이콘이 나와 있고요. 이 아이콘을 누르시면 패드 위로 자동으로 화면이 이동합니다. 그리고 패드를 누르시고 도시 이동을 누르시면 창이 나오죠. 정말로 이곳으로 이동하시겠어요? 라고 물어봅니다. 나는 갈 거야. 확인 누르시면 되고요. 자, 지금 벌써 뭐 이동하는 친구들 저 말고도 옆에 있습니다. 이렇게 이동을 하시고 이동이 끝나셨으면 기존에 패드는 정리를 해주셔야 되겠죠. 포기를 할 때 이렇게 전부 다 단체로 클릭을 하고 포기를 누르시면 포기가 가능한 것만 자동으로 이렇게 되고, 나머지는 제가 현재 이 타일 위에 패드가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렇게 포기가 되지 않습니다. 자동이에요. 패드를 설치 중이거나 패드가 이미 설치가 완료되어 있는 땅은, 영토는 포기할 수 없습니다. 이 점 참고하시면 되고요. 자, 그리고 지금 3칸이 비어져 있죠. 저는 또 다른 걸 비워야 됩니다. 자, 4칸을 비웠어요. 이러면 다른 패드를 또 설치를 준비를 해야 되겠죠. 다음 전투 지역에 맞춰서 설치를 하면 됩니다. 현재 설치하고 있는 패드는 이렇게 명예 건물에 보시면 재배치 지점에서 메뉴에 나옵니다. 보기 누르면 그쪽으로 갈 수 있습니다. 패드를 또 설치하실 때 지금 보시면 타일 보시면 지금 이 친구 4칸 돼 있죠. 그리고 여기에 다른 친구 하나가 한 칸을 먹어놨어요. 이 얘기는 이 친구가 이렇게 이쪽으로 4칸 또는 이쪽으로 4칸을 만들 수도 있다는 얘기예요. 이거 잘 참고하셔야 됩니다. 그냥 멋 모르고 무조건 자기 타일을 설치하시면 아군을 방해하는 행동이 될 수도 있어요. 그렇게 서로 이런 계획이나 뭐 이런 게 꼬이면 굉장히 골치 아프겠죠. 왜냐면 아시다시피 영토의 보유 개수는 제한이 다 있어요. 그 이상을 보유할 수 없기 때문에 최대한 빠른 성장을 위해 자원지를 많이 먹어놓고 패드를 나중에 설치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미리 이런 부분은 체크를 하셔서 서로 오해가 생기는 일이 없도록 하셔야 됩니다. 이곳은 패드 설치가 안 되는 지역이에요. 이 타일처럼 지금 이렇게 대리석처럼 이렇게 앞마당이 되어 있죠. 이곳은 패드 설치가 불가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딱 직사각형으로 여기까지 되겠네요. 그러면 이 친구는 당연히 현재 이 옆에 이쪽으로 설치를 할 수밖에 없겠죠. 그러면 저는 당연히 다른 방향으로 가야 됩니다. 그리고 이 친구가 현재 여기 4칸을 먹겠다고 했으니까 이왕이면 옆으로 한 칸 가지 뭐. 이 친구 11레벨 타일 못 먹나봐요. 안타깝네요. 나도 좀 가까이서 많이 때리고 싶은데 이 친구가 에이스 자리네요. 와, 타일 4개 있고 부럽습니다. 저는 뭐 어디가 좋을까요? 타일이 조금 있어야 되는데 그래야지 최대한 자원도 먹으면서 점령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좀 있어야 되는데 이 친구가 여기 4개를 차지하면 저는 여기 4곳을 먹어서 목재를 수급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저희가 또 길드 합병 내용이 오늘 결정이 됐어요. 저희의 리더이신 블루님께서 최종 승인을 하셔서 제가 지금 길드 합병도 준비해야 됩니다. 이 에덴을 안 하는 기간 동안 저희가 3주 쉬었나요? 3주 아니면 한 달 정도 쉰 것 같은데 그 기간 동안은 상당히 정말 심심했어요. 그래서 뭐 멤버들이 별로 말도 없고 이렇게 지냈는데 막상 또 갑자기 시작되고 나니까 외교적인 부분 또 여러 가지 활동 이런 것들이 갑자기 많아지죠. 뭐 혼돈도 비슷합니다. 혼돈도 안 할 때는 크게 별 일이 없다가 막상 시작하면 할 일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저도 지금 정신이 없어요. <laughs> 좀 헤매고 있는데 어쨌든 국가의 외교적인 부분 또 저희 BSH 연맹의 외교적인 부분에 많은 역할을 하는 여러 친구들이 있지만 제가 총체적으로 지금 담당을 하고 있기 때문에 신경을 많이 써줘야 됩니다. 지금 어벤져님께서 희생하시는 거예요. 지금 타일 연결을 위해서 이런 분들이 필요합니다. 사실 어벤져님이 이걸 하시기에는 아까운 성이죠. 그 시간에 차라리 다른 타일 한 개 더 드셔서, 왜냐면 사실 이렇게 길을 만들고 뭔가 작업을 하는 건 이게 비단 뭐 성의 전투력이나 뭐 영웅 상태, 군단 상태가 약하다고 제가 비하하는 게 아닙니다. 그러나 강력한 자들은 빨리빨리 성장을 해서 고렙 타일을 먹고 앞으로 전진해 나가서 전방에서 같이 전투도 치러주고 하는 게 그것에 집중하는 게 결과적으로는 서로에게 도움이 됩니다. 길드가 성장하는 길이에요.
그리고 그것보다는 조금 부족하신 분들이 이렇게 타일을 연결을 해주고 길 내는 거를 도와주고 한다면 굉장히 큰 시너지 효과가 생깁니다. 자신이 단순히 길 내는 사람이라고 해서 자기가 약하거나 역할이 없는 게 절대 아니에요. 오해하시면 안 됩니다. 저도 처음에 그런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생각을 많이 했었습니다. 처음에 저는 이제 121 서버에서 뭐 오더도 하고 뭐 이런 부분들이 있었죠. 그런데 막상 제가 야, 너 여기 길 좀 내고 너는 이쪽 가고 뭐 이런 계획을 짜고 그것에 맞춰서 이제 오더를 주다 보면 저도 마음이 찢어지고 민망할 때가 한두 번이 아니었어요. 하지만 그것은 결과적으로 우리 서로를 위한 것이기 때문에 이 길드, 연맹 내에서의 리더들 그리고 알포들, 이게 비단 한국인뿐만이 아닙니다. 외국인들이 그런 자리에 있다고 하더라도 그분들을 따라주셔야 돼요. 많은 친구들이 계획을 세우고 머리를 맞대고 전략을 짭니다. 그리고 그 전략에 맞춰져서 정말 톱니바퀴 굴러가듯이 서로 맞아서 잘 굴러가야만 연맹이나 길드가 혼돈 또는 에덴에서 승리의 길로 가게 되어 있습니다. 이 부분 잘 참고하시고요. 꼭 생각해 주세요. 그리고 자신이 길을 내거나 기타 부수적으로 마치 농장 또는 부캐릭인 것 같은 행동을 하게 되더라도 절대 오해하시면 안 됩니다. 그 행동 하나하나가 우리 연맹 또는 길드의 승리의 한 획을 그으시는 거예요. 이 점은 굉장히 큰 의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저도 때로는 길도 내고 저도 혼돈 때 열심히 타일 연결도 해주고 했었습니다. 심지어 더 고레벨 타일을 먹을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자신을 희생해서 아군의 발전을 도와주기 위해 타일 연결도 해주고 중간중간 전투를 막아주기도 하면서 플레이하시는 분들 상당히 많습니다. 외국인 친구 중에도 그런 친구들이 많죠. 이런 부분들 꼭 고맙다는 말씀 전해주시기 바랍니다. 저도 저를 많이 도와주었던 많은 분들이 계신데 이 자리를 빌어 다시 한번 감사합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좀 더 나은 팁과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꾸야입니다.